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은 김현중 요셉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 성모님을 사랑하는 파티마 세계 사도직 회원이고 온라인 청년셀에서 셀기도를 하고 있어요. 묵주기도 유치원에서는 선생님이랑 묵주기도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먼저 노래로 성호경을 긋고 하얀 군대라는 성가를 불러볼까요? 이 성가는 묵주기도를 통해 성모님의 군인이 되겠다는 성가예요. 처음에는 한번 들어보고 나서 따라 불러보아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모님의 작은 사도 되어 성모님의 팔에 안겨 주님께 드려요. 손에 묵주를 들고 성모님의 군인 되어 나의 기도와 희생을 드려요. 하느님의 눈에 큰 사랑, 나의 아픔과 기쁨을 선물로 드리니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 아빠 하느님, 아빠 하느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얀 군대, 하얀 군대, 우린 모두 성모님의 군대. 하얀 군대, 하얀 군대, 하느님의 작은 사도들. 성모님의 작은 사도 되어 성모님의 팔에 안겨 주님께 드려요. 손에 묵주를 들고 성모님의 군인 되어 나의 기도와 희생을 드려요. 하느님의 눈에 큰 사랑, 나의 아픔과 기쁨을 선물로 드리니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 아빠 하느님, 아빠 하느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얀 군대, 하얀 군대, 우리 모두 성모님의 군대. 하얀 군대, 하얀 군대, 하느님의 작은 사도들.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목걸이일까요? 아니면 팔찌일까요? 벌써 알고 있네요. 친구가 말한 대로 이건 묵주예요. 묵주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반지나 팔찌처럼 생긴 1단 묵주도 있고 목걸이처럼 긴 5단 묵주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긴 50단 묵주도 있고요. 또 예쁜 구슬로 만든 것도 있고 나무로 만든 것도 있어요. 그럼 묵주는 어디에 사용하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기도할 때 사용해요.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동화책 읽어주면 좋아요? 친구들 모두 동화 듣는 거 좋아하죠? 묵주기도는 하느님께 기도를 하면서 마치 엄마 아빠가 동화책 읽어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엄마이신 성모님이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는 기도예요. 어린이 여러분, 묵주기도는 어떤 기도인가요? 친구들, 성모님께서는 옛날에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지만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나라에서 내려오시고 계세요. 성모님께서는 오실 때마다 매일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말씀하세요. 친구들, 성모님이 하늘나라에서 오실 때마다 무엇을 열심히 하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면 나쁜 악마를 무찌를 수 있고 싸우는 사람들도 화해시킬 수 있어요. 우리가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선생님이 준비한 활동지를 해보아요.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활동지를 다운받아 주세요. 활동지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묵주 그림들을 오려서 첫 번째 페이지에 기도가 필요한 그림 위에 붙여보세요. 활동하는 사진을 찍어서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로 선생님에게 보내주면 모든 친구들에게 맛있는 킨더조이를 보내줄게요. 친구들, 활동지 해봤어요? 하느님께서는 묵주기도를 통해서 소원을 많이 들어주세요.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서로 미워하며 싸우는 나라들을 화해시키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해요. 무엇보다도 나쁜 악마를 무찌르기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친구들처럼 착한 어린이들이 바치는 묵주기도는 아주 큰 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요? 그렇군요. 정말 멋진 생각이네요. 근데 친구들, 묵주기도할 때 장난해도 될까요? 맞아요. 지금 친구들이 예쁘게 앉아서 선생님 말을 듣고 있는 것처럼 장난치지 않고 예쁘게 앉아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묵주기도 유치원 친구들은 예쁘게 앉아서 성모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묵주기도 할 수 있지요. 우와! 예수님과 성모님이 친구들이 묵주기도 하는 모습을 보시면 너무 좋아하시겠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묵주기도를 재미있게 하는 법도 있어요. 노래로 기도하거나 기도하면서 묵주 그림에 색칠하거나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어때요? 친구들 정말 재미있겠죠? 우리 묵주기도 하는 법 배우고 나서 재미있게 묵주기도를 해보아요. 이제 퀴즈를 풀어볼까요? 친구들, 묵주는 무엇에 사용하는 거예요?
참 잘했어요. 묵주는 기도할 때 사용해요. 그럼 묵주기도는 어떤 기도인가요? 정말 멋져요. 묵주기도는 하느님께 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엄마이신 성모님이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는 기도예요. 친구들, 성모님이 하늘나라에서 오실 때마다 무엇을 열심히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요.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하셨죠? 마지막으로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묵주기도를 열심히 하면 나쁜 악마를 무찌를 수 있고 싸우는 사람들도 화해시킬 수 있다고 했죠? 우리 친구들이 수업을 정말 열심히 했네요. 오늘 수업을 마치기 전에 수업 시작할 때 배운 하얀 군대를 불러보아요.
성모님의 작은 사도 되어 성모님의 발에 안겨 주님께 드려요. 손에 묵주를 들고 성모님의 군인 되어 나의 기도와 희생을 드려요. 하느님의 눈에 큰 사랑, 나의 아픔과 기쁨을 선물로 드리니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 아빠 하느님, 아빠 하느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얀 군대, 하얀 군대, 우리 모두 성모님의 군대. 하얀 군대, 하얀 군대, 하느님
오늘은 묵주기도가 무엇인지 이야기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묵주기도 하는 방법과 여러 기도문을 배워보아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하느님께 기도도 열심히 하는 우리 묵주기도 유치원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활동 사진 찍어서 보내고 선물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